어린 시절 시장에서 건어물 가게를 하셨던 시우 씨의 부모님. 매일 장사를 하던 부모님 밑에서 자라다 보니 시우 씨도 자연스레 가게 일을 도왔는데요. 처음엔 손님에게 대답조차 못했지만 점차 장사에 익숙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부모님의 가게를 돕기 시작한 중학생 시절부터 스스로 노력한 만큼 벌어들이는 장사의 매력을 느꼈는데요.
이게 장사다, 이게 사업이라는 걸 모르고 야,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구나라는 걸 생각을 했지, 장사라는 단어, 사업이라는 단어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 나이 때는. 야, 돈을 벌 수 있어. 이러면 벌 수 있어.
고등학교 졸업이 다가오자 미래의 갈림길에서 고민했던 시우 씨. 그는 과감히 대학을 포기하고 장사의 길을 택했습니다. 처음 자신의 가게를 냈던 것이 열아홉 살. 토마토 열 박스를 사서 노점에서 팔던 것이 시작이었죠. 하지만 장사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두 바구니 팔고 막 아홉 바구니 넘게 막, 아니, 아홉 박스 막 넘게 남아있고, 그렇게 며칠 며칠 지나다 보니 하루에 한 박스 팔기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토마토 물르고, 토마토 다 또 버리고, 또 토마토 떼어다가 또 했는데 또 마찬가지고. 예, 처음에 이제 그렇게 장사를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뭐 잘 되진 않았죠. 뭐 적자였죠, 적자.
하지만 장사를 포기하진 않았습니다. 이어 커피 배달 전문점, 한식집 등을 운영하며 기술을 갈고 닦은 후 지금의 자리에 분식점을 차리게 된 시우 씨.
시장이 좀 편해서 뭐 내 집처럼 뭐 우리 친구처럼 편해서 그렇게 지금 했지만은 다른 곳에서 했으면 어떻게 될지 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네. 근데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까지 해보다 보니까, 겪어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는 다른 곳 가서도 겁나지가 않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디 가서든 난 무조건 될 수 있겠다. 무조건 망하진 않겠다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어디 가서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